자, 마태복음에 어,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한테 와서 이제 표징을 보여달라고 얘기를 하거든.
네가 예수인지 표적을 보여달라.
어, 어, 네가 예수인 거, 네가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예수님이 창세기 삼 장 사건이 일어나고 나서부터 예수님이 누굴 보내시겠다 그랬지? 하나님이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지니라. 그 여자의 후손이 누구냐면 사람은 다 남자의 후손이야. 남자를 캐고 올라가 보면 아담의 후손이야. 아담은 다, 아담은 뭐야? 죄를 짓고 낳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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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기 때문에 죄인의 후손이야. 찌그러진 빵틀이야. 그래서 죄인의 후손이 아니라 여자의 후손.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사람의 몸을 입고 오되 여자의 배를 빌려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되 사람의 씨는 받지 않았다. 성령의 씨를 받아서 오시는 하나님, 사람, 사람의 모습을 입고 오시는 그 하나님이.